틀림없이 자기만의 답변을 마련하는 데 도움을 줄 거고, 많은 분들이 댓글로 굉장히 도움이 됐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여기저기 이제 기웃거리는 분들이 있어요. 내 갈 길을 찾지 못하고. 그런 분들이 좀 자기의 방황을 정리하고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좀 자유로운 우리 삶을 위해서 2년 반 동안 제가 이룬 것들, 잘 나가던 직장인에서 맨땅에 퇴사를 하고 처음에 백수였다가 프리랜서도 해보고 책을 4-5권 쓴 작가였다가 지금은 기업가로 이렇게 살고 있는 모습에서 제가 깨달은 것들을 여러분한테 나누고 싶어요. 여기저기 이제 기웃거리는 분들이 있어요. 내 갈 길을 찾지 못하고. 그런 분들이 좀 자기의 방황을 정리하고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, 바로 들어갈게요. 첫째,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 없다. 있으세요? 없을 수 있죠. 대다수 분들이 아직 찾지 못한 상태일 때가 많아요. 없는 것부터 가볼게요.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없는 분야. 그렇다면 현재의 삶에 만족하세요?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없는데 만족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럼 그 앞으로도 그럴 것 같으세요? 앞으로도 그냥 이렇게 쭉 만족할 것 같으세요? 그럴 수도 있어요. 앞으로도 쭉 그럴듯하다. 그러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이해하기 힘든 삶이지만 충분히 멋지다. 축하드린다. 계속 그렇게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현재 삶에 만족하는데 앞으로는 안 그럴 것 같아요. 그러면 자기 발견이 필요해요. 그러므로 일기를 쓰시라고 권해드리고요. 두 번째로 책과 미디어를 통해 다양한 사람과 삶을 경험하시고, 세 번째, 전문가와 자기의 기질을 한번 점검해 보시라. 현재 삶에 만족은 하는데 앞으로도 그러지 못할 것 같다면 이런 해법이 필요하고요. 그러면 현재 삶에 만족을 하지 않으시는 분, 이런 분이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. 제가 그랬었고요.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없었고 뭔지 몰랐고 현재 삶에 만족하지도 않았어요. 이런 분들한테 제가 권하는 거는, 첫 번째, 직장을 무작정 뛰쳐나오지 마시고요. 현재를 일단 유지하세요. 두 번째, 진짜 하고 싶은 일을 발굴하기 위해서 계속 질문을 던지고 스스로를 기록하셔야 돼요. 어느 날 갑자기 찾아지지 않는다. 세 번째, 제 영상 중에 나는 누구인가, 내 이름 무엇인가라는 자기 발견 영상 시리즈가 있어요. 한 50개 이상 될 거예요. 그걸 한번 정주행 해보세요. 제가 그냥 한 말이 아니라 나름 과학적 근거와 제가 경험을 토대로 검증한 그런 영상들이거든요. 틀림없이 자기만의 답변을 마련하는 데 도움을 줄 거고, 많은 분들이 댓글로 굉장히 도움이 됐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하고 싶은 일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조금 더 복잡해지죠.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. 그런데 그 일을 지금 안 하고 있는 게 갈등의 시작점이죠. 그 일을 하고 계신가요? 아니요. 세 가지를 또 제안드려요. 첫 번째, 당신에게 의미 있는 일을 하기 위해 2년 안에 그 일로 독립할 것을 준비하세요. 2년 안에. 이 늘어지면 못해요. 두 번째, 자금을 모으세요. 자금을 모으고 생활 규모를 줄이셔야 돼요. 왜냐? 자기의 진짜 뭔가 하고 싶은 일로 하기 전 단계잖아요. 그럼 그 단계를 위해서 뭔가 생활 규모를 줄여놓고 나중에 어떤 시점이 오면 결단을 하고 내가 직장을 그만두고 그 일로 전환하기 위해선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. 그 시간을 견뎌낼 수 있으려면 지금 생활 규모를 줄여놓고 생활을 간소화해놔야 해요. 그래서 제가 퇴사하고 항상 1년에서 2년 정도의 생활자금은 마련해놔야 진정한 의미의 퇴사 그리고 그 방향 전환을 통한 독립을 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. 세 번째, 이 일로 그 일을 하고 있지 않은 거잖아요. 이 일로 나중에 어떤 사람들이 도움을 받을지 그 타깃들을 미리 정의해 놓고 그 사람들을 한 명, 두 명씩 알아가세요. 그러기에 소셜미디어처럼 좋은 게 없죠. 그래서 소셜미디어를 하라는 거예요. 거기다가 이상한 거 맛집 다녀왔다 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내 타깃들이 고민할 만한 거를 계속 같이 공유하고 이런 용도로 한번 활용해 보신다면 틀림없이 나중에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자, 그럼 다시 가볼게요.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그 일을 하고 있어요. 하고 있어요. 좋은 신호죠? 그런데 그걸로 돈을 벌고 있나요? 너무 좋죠. 돈을 벌고 있으면. 하지만 아닌 경우를 먼저 볼게요. 아닌 경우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어. 그 일을 하고도 있어요. 근데 돈은 아직 충분히 못 벌고 있어. 그러면 저는 세 가지를 추천드려요. 제가 여태까지 찍었던 영상 중에는 이런 좀 조언을 드린 영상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첫 번째, 틈새가 나올 때까지 계속 수익화를 시도할 것. 이거 시도해보고 저거 시도해보고, 여기에 대한 영상도 제가 뭐 기가찬이라는 저만의 가설로 또 말씀드린 적이 있고요. 계속 시도해야 돼요. 틈새가 보일 때까지. 처음부터 보이고 그런 사람 없죠. 두 번째, 그렇게 해서 조금이라도 틈새가 보였다면 그걸 삐집고 들어가세요. 그걸 삐집고 계속 확장하고, 이런 거는 마케팅 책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, 창업 책이나. 또 세 번째, 돈을 그 틈새가 잘 보이지 않고 뭔가 막막하다면 그걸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잖아요. 전문가한테 컨설팅을 해보시고 내 고유한 틈새가 뭐가 있을지, 그걸 어떻게 수익화하면 좋을지 많은 선배들한테, 이론만 알고 있는 그런 사람 말고 실제로 이렇게 이 길을 간 사람들한테 여쭤보세요. 저한테 여쭤보셔도 돼요. 다 답은 못 해드릴 수 있지만.
자, 그러면 하고 싶은 일도 있고 그 일도 하고 있고 그걸로 돈도 벌고 있어요. 너무 좋죠. 그러면 그걸로 먹고 살 수 있느냐? 그럼 너무 좋죠. 근데 아니요, 아니요라면 그걸로 먹고 살 만큼 돈을 더 충분히 자동화하고 패시브 인컴으로 만들기 위해서, 더 기업화하기 위해서 이 세 가지를 또 제안 드려요. 첫 번째, 마케팅을 공부하실 것.